아, 안녕하세요, 밍구입니다. 예, 오늘 영상은요, 무소과금 다이아 벌기 좋은 사냥터, 그리고 빠르게 골드 버는 방법, 뭐 이거는 간단한 거고, 그 다음 희귀무기 제작 좀 효율 있게 하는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. 일단 먼저 쉬운 거부터 가겠습니다. 골드 벌기. 여기 보시면 이 사냥터가 매우 약해요. 몹이 빨리 죽는단 말이야. 세 방이죠, 트롤이. 한번 보면 업적을 들어가 봐요. 전투 업적이 있습니다. 진행 중. 지금 제가 이만 오천 마리 잡았죠. 이렇게 눌러보면 천 마리 잡을 때마다 삼만 원을 줘. 이거 자러 갈 때 이런 사냥터 돌려놓잖아요. 그러면 한 진짜 한 오천 마리 정도 이상 잡는단 말이에요. 돈이 꽤나 모여 있습니다. 몇십만 원씩. 예, 이게 팁이라면 팁이고, 그 다음 다이아 벌기. 여기 보시면 와, 지금 무소과금들이 다이아가 굉장히 필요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거 에시르의 문장이랑 이거 소년의 갈라 호른, 요거 호른이랑 이게 필요하거든요. 이 두 개 그냥 갱짜리를 사도 공격력이 이씩 올라. 근데 이게 다이아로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캐시 샵 가보시면 음, 여기 장비 이백사십 원씩 해. 갱짜리가 공격력 이야. 근데 내가 오딘 하면서 공격력 이 차이가 엄청 크다는 걸 느꼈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도 이가 붙어. 그럼 사백팔십 다이아가 피, 필요하죠. 자, 다이아를 어떻게 버냐, 이제 바로 본론으로 갈게요. 여기 보시면 저한테 마력이 기, 깃든 정수가 네 개나 있죠. 제가 어제 자러 갈 때 자살을 돌려놓고 갔어. 여기 몬스터 처치 보시면은 이렇게 잡몹한테도 떨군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폐성터를 선택했죠. 지금 내가 있는 곳. 여기 누-, 보시면은 마-, 마력 깃든 정수가 나와요. 뭐 나와봤자 얼마나 나오겠냐 하시는데 제가 일곱 시간 딱 돌렸거든요. 거래되는 걸로 세 개 나왔어. 원래 하나 있었거든. 정말 괜찮아. 왜냐, 이게 얼마냐. 거래소 가볼게요. 백이십 원. 못해도 백 원엔 팔려요. 자러 갔다 왔는데 다이아가 세 개만 먹어도 삼백 개예요. 삼백 개. 그러면 예, 이거 금방 맞출 수 있습니다. 저게 시세가 점점 떨어지겠죠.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. 그러니까 빨리 해서 저거 팔고, 예, 다이아를 좀 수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그 다음 내가 왜 마력이 깃든 정수를 먹으러 왔, 왔을까요? 그 이유는 여기 제작 보시면은 이제 우리 무과금도 희귀무기를 정말 빨리 만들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. 근데 매니의 거는 솔직히 힘들어. 위그드람 백 개나 들어. 패스. 무소과금한테 패스. 이 두 개가 후보거든요. 근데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뭐 공속이랑 엠피 회복 차이인데 우리가 만들 건 이거야. 왜냐면 위그드람도 은근히 필요한 데도 많고 쓸 데가 많아요. 근데 마력의 등 정수가 열 개가 들고 이십 개, 밑에 거는 사십 개. 나는 이걸 선택했단 말이에요. 왜냐? 정수는 금방 모으니까.
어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사 좀 돌리실 때, 잠수하실 때 이렇게 마을킨드 정수 열 개 모으고, 위그드람 같은 경우는 다들 어떻게 모으시는지 아시죠? 여기 마을 을레 가셔가지고 여기 두 개 이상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. 최대한 이런 걸로 해서 수락해서 깨시면 돼요. 이렇게 두 개 이상, 다섯 개 나올 때도 있거든요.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거 무조건 깨시고, 근데 깨시다가도 희귀 아이템 있는 거는 희귀 아이템으로 무조건 눌러서 깨세요. 예. 여기 두 개 같이 쓰면 thank you고. 그 위그드람을 여기밖에 못 구하냐? 그건 아니야. 제가 잘 찾아봤는데 공간의 규열은 잘 안 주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별로고, 던전, 지하 감옥 여기가 잘 나와. 여기 스펙이 좀 돼야 되거든요. 이 정도 전투력 때는 사냥할 만해요, 충분히. 예, 한 만천 이상 되면은 가서 하시면, 그때 이십 분 했는데 하나 먹었거든요. 나름 잘 드랍 되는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하면 금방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